안녕하세요. 민병근 TV입니다. 오늘은 저 청둥 번개폰 LG v50 thinq 삼성 갤럭시 노트 H폰 갤럭시 A10e 속도가 빠르는지 저 재부팅을 속도하시고 약간의 재부팅을 하겠습니다. 하면은 이 키 버튼 누르고 다시 시작 버튼 누르시기 바랍니다. 예, 누르고 앞쪽 위쪽. 자, 여기 봐봐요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예, 다시 시작 안 했어요? 이게 자동으로 켜지는 뜻, 이게 준비 중에 있는 뜻. 메뉴 들어가서 얘도 메뉴 들어가고 이상입니다.